올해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대림절의 첫 번째 주일인데 교회력으로는 이제 새해가 이미 시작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이 기대가 되십니까? 저는 달리기를 하거나 운전을 할 때 보통 정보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팟캐스트나 뉴스 또는 설교를 듣습니다. 그냥 그 시간이 아까워서 그 시간에도 뭐라도 이렇게 유의미한 정보들을 더 알고 싶은 욕심이 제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저는 음악을 듣게 되었습니다. 음악을 들었더니 저도 모르게 종종 울컥하고 가끔 눈물이 막 나요. 그러면서 제가 돌아보니까 이 단순히 갱년기가 와서가 아니고 <laughs> 제 마음속에 요즘에 어떤 깊은 슬픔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제가 좀 깨닫는 시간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번 달 십이월 달 복음과 상황에 성폭력 피해자들을 돕는 일을 하고 계시는 전수연 변호사님의 글이 실렸습니다. 한국에서 가수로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현지 에이전시와 모집책의 제안을 듣고서 한국에 왔다가 불법 성매매를 하는 업소로 파견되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 십이월 달 복음과 상황에 나와 있어요. 한국에 와서 불법 성매매를 강요당하고 그렇게 착취를 당하고 폭력을 당하는 그들은 실력적 지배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력적 지배라고 함은 지속적인 폭행, 협박, 성폭행 등으로 피해자가 더 이상 신고나 저항을 단념하고 난 더 이상 이 아픔에서 이, 이 힘듦 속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절망감에 도망칠 의지, 저항력이 완전히 꺾여 있는 상태를 어, 실력적 지배를 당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 대한민국 어딘가에서는 인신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성폭행, 착취, 협박을 지금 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뉴스와 기사를 통해서 이미 보셨겠지만 캄보디아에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붙잡혀 감금당한 채로 불법 피싱 사기에 동원되고 있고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치지 못하고 끔찍한 폭력을 당하며 그곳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닌데 아직도 이 문제가 잘 해결되고 있지 못하다고도 하죠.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새벽 두 시, 그러니까 지난 수요일입니다. 지난 수요일. 오늘로부터 불과 사 일 전 경기도 광주 쿠팡 물류센터에서 카트에 물품을 담아 옮기는 작업을 하던 오십 대 남성 계약직 근로자가 새벽 근무 중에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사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저녁 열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경기도 화성시 쿠팡 내 식당에서 야근 근무를 하고 있-, 하다가 갑자기 쓰러진 삼십 대 계약직 근로자는 병원으로 이송이 되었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 삼십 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제주도에서 쿠팡 택배 배송을 하던 삼십 대 남성은 일 톤 트럭을 운전하다 하며 새벽에 배송을 하다가 전신주를 들이받고 사망했습니다. 사망 직전 일주일 동안 팔십삼 점 사 시간을 일했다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쿠팡 남양주 배송 노동자 정슬기 씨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뒤에 집에서 사망했습니다. 저녁에 여덟 시 반부터 그 다음 아침 일곱 시까지 일주일 평균 적게는 육십삼 시간에서 많게는 칠십칠 시간을 일했다라고 합니다. 새벽 다섯 시 이십이 분 쿠팡 관리자는 아직도 물건이 많이 남아있으니 달려달라고 독촉을 했고, 정슬기 씨는 거-, 그 문자에 네, 개처럼 뛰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노동을 하고 아침에 집에 돌아와서 끝내 목숨을 잃었어요. 정슬기 씨의 중학생 자녀는 일기에 우리 아빠는 개처럼 일하다가 로켓의 연료가 되어서 사라졌다, 이렇게 일기에 적었습니다. 여러분, 과로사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 과로해서 피곤하면 쉬면 되잖아요. 잠이 모자라면 잠을 자면 되잖아요. 회사에서 일을 너무 많이 시키면 그 회사 그만두면 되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일을 합니까? 왜 사람이 그렇게 힘이 드는데도 회사를 그만두지 못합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죠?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밀려나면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목숨을 걸고 벼랑 끝에 버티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요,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며칠 전, 이번 달, 이번 주, 엊그저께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몇 시간씩 지옥철을 타고 출퇴근을 하고 누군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욕을 먹고 힘들어도 괴로워도 참고 견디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지금도 힘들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밀려나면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내일이 되면, 이 사회가 내년이 되면, 새해가 되면 조금 더 나아지게 될까요? 이 세상은 조금 더 살만해지게 될까요? 경쟁력이 없고 장애가 있거나 건강하지 않거나 돈이 많이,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사람들도 웃으면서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정말 누군가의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죽임당하지 않고 누군가를 죽이지 않고 굶어 죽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굶게 하지 않고 상냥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친절과 유머와 따뜻함을 품은 채로 우리들은 무사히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면 저는 사실 마음이 너무너무 무겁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절망스럽기도 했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살던 일 세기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유대인 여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건 어쩌면 저희보다 더 막막한 삶이었겠다 싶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의 무거운 압제 아래에 놓여 있었죠. 그들의 삶은 자유도, 재산도, 심지어 생명도 로마의 통치자들의 변덕에 좌우되는 그런 불안한 삶을, 고통스러운 나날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 로마의 세금은 정말 살인적이었습니다. 로마 황제에게 내야 되는 인두세, 토지세는 물론이고 이 성전을 운영하기 위한 세금까지 겹쳐서 가난한 유대인 백성들은 매일 정말 등골이 휘어지는 삶을 살았어요. 하루 벌어서 겨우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이 세금은 평범한 농부나 노동자들을 빚더미에 몰아넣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하면 땅을 빼앗겼고 심지어 자녀를 노예로 팔아야 되는 이런 비참한 일들도 비일비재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극심한 가난과 굶주림에 시달렸으며 희망 없는 절망 속에서도 어쩔 수 없이 하루하루 버티면서 그렇게 살아갔죠.
종교적으로도 유대인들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로마는 유대인들의 종교를 인정했지만 동시에 자신들의 우상도 유대인들에게 강요합니다. 유대인들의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서도 로마 황제를 따르라 라고도 했죠. 유대인들의 관습과 율법을 허용하면서도 그들의 신앙을 조롱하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너희들의 신은 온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라고 하는데 너네들은 우리의 노예이구나 라는 이야기가 아주 공공연하게 농담처럼 회자가 되었죠. 자신의 백성을 노예라고 하는 구덩이에서 건져내지 못하는 무능한 신, 그것이 너네가 믿는 하나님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로마인들은 유대인들을 비웃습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천지를 창조한 전능한 하나님이라면 너희들을 건져내보라고 그렇게 조롱합니다. 이런 참혹하고 비참한 상황 속에서 십 대 소녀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온 겁니다. 그 상황에, 그 비참함 속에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십 대 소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찾아와서 그녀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이 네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참혹하고 비참하고 절망 가득한 삶 속에 있는 그 본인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십 대 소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가브리엘이 하고 간 말은 지금 너무 비참하고 힘든 현실이지만 너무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의 삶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들이 이렇게 끝나지는 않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비록 더 나은 내일을 상상할 수 없고 오늘 내게 주어진 짐이 너무나 무겁지만 그래서 도대체 내일 어떤 것을 희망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들지만, 낙심되고 우울하고 슬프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내일을 열어가실 거라는 그런 선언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보게 하실 것이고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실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의지를 전달하고 갔던 거예요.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수백 년 동안 주님 말씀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에게 멸망당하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고통당하고 있을 때 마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런 시간들 속에서 더 이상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시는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는 하는가? 하나님이 혹시 우리를 버리신 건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는, 누군가는 하나님이 아니라 로마 황제를 섬기기 시작했고 현실과 타협하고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바로 이때 사람들이 어차피 이 시대는 끝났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지 않을 것이고 이제는 현실에 타협할 수밖에 없다라고 더 이상 믿음을 갖고 있기를 포기하는 바로 이 시대에, 바로 이때 하나님이 십 대의 소녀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여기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사실 성탄절을 그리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 봐도 예수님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시는 건, 창조주 전능한 예수님이 한계가 많은 인간이 되는 건 예수님에게는 너무나 가혹하고 좋지 않은 일 아닙니까? 심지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인간들 손에 붙잡혀서 수치와 능욕을 받으시고 죽임 당하실 텐데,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그 성탄절에 예수님을 알지도 믿지도 않는 사람들이 설레발을 치고 즐거워하고 데이트를 하고 값비싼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쾌락을 누리는 이 시대, 이 문화가 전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이 성탄은 하나님의 정말 엄청난 선포입니다. 절망이 가득한 이 땅에 꽃이 필 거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사랑하시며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살려내실 거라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절망과 낙심 속에 있던 우리들에게 소망을 가지라고, 희망을 노래해도 된다고, 기쁨을 노래하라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앞이 캄캄해도 결국 환해질 거라고, 다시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는 시간이 올 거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비참한 현실 속에 있는 십 대 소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을 통하여서 희망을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올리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한테 희망을 이야기하십니다. 절망에 가득한 한 복판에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열두 살 된 백부장 딸이 예수님이 고치러 가는 그 와중에 죽었을 때 사람들은 딸이 이미 죽었으니 포기하라고 말할 바로 그때 예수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말씀하셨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무덤에 안치하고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을 바로 그때 부활하신 주님은 울지 말아라, 끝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더 이상 소망이 없으니 이제 그만 로마 황제를 따르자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시간이 가까이 왔으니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따르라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믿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절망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희망을 놓지 말아라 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결국 이루실 하나님 나라, 찬란한 내일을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대림절은 참혹한 이 땅에 빛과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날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며 이 대림절에 예배한다는 건 처음에 우리가 보았듯이 우리 앞에 놓여지는 이런 일상의 삶이 너무나 참혹하고 때로는 너무나 억울하고 답답하고 막막하지만 그럼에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있음을 믿고 기대하겠다라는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돈과 명예가 아니라 사랑과 공의가 결국을 승리할 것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만 하며 내 즐거움만 생각하고 싶은 유혹과 욕심에서 벗어나 주위를 둘러보며 이웃들과 더불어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굳은 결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 뜻과 내 감정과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에 순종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믿고 따르기를 포기하지 않고 오늘의 참혹함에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기쁨과 유머와 여유와 즐거움을 오늘부터 누리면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의지입니다. 세상을 보면 정말 절망적이고 막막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현실들 앞에서 사랑이니 공의니 이웃이니 정의니 믿음이니 신앙이니 용서니 용납이니 대림절이니 촛불이니 이런 것들이 다 무슨 소용이냐 싶은 순간들이 옵니다. 그냥 내 삶, 내 돈, 내 즐거움만 돌아보면서 그냥 살아가는 게 낫지 않나 싶은 마음이 순간순간 옵니다. 신앙이고 믿음이고 다 포기하고 그냥 내 한 몸 건사하며 그냥 우리 식구들이나 입에 풀칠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냐라는 유혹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그런 시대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참혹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하나님의 일들이 풍성하게 열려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세기 팔레스타인 십 대 소녀에게 오셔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일하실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오늘부터 누리면서 그렇게 잘 살아갑시다.
세상과 우리 현실 앞에 무릎 꿇지 말고 다 자포자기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그럼에도 웃고 그럼에도 사랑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웃들을 돌아보면서 그럼에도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면서 우리 그렇게 믿음 안에 살아갑시다. 사랑, 공의, 이웃, 정의, 믿음, 신앙, 용서, 용납 여전히 너무너무 소중하고 여전히 너무너무 가치 있고 여전히 너무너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십니다. 소망이 다가옵니다. 우리 하나님 따르기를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노래합시다. 그런 희망으로 가득한 대림절 기간 우리들의 인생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